그 다섯 번째 나팔이 이제 불어지게 됐을 때 어, 무저갱에서 올라온 그 연기와 또 그리고 황충들이 어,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상 세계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 황충들은 어, 전갈과 같이 독을 가져서 예, 보이지 않는 그 아주 작은 이제 그 벌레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인지하기 어려운 수준의 그러한 크기, 그러나 그 황충들에 물리게 되면 돌이킬 수 없을 정도의 그 큰 고통이 이제 찾아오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인류가 당하게 되는 설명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인데요. 그것은 이제 이마, 이마에 인맞지 않는 사람들, 즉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그 사람들에게 유독 있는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마에 인을 맞은 사람들은 그 이 모든 고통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겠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황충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메뚜기와 같은, 우리나라의 메뚜기하고는 조금 또 다른데, 이 메뚜기는 이 펄벅 여사의 그 대지라는 소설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는데, 그 소설에 보면 그 농, 농사꾼이 그렇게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만 이 메뚜기 때 황충이 떼가 올라와서 먹어치우면 그 모든 것을 다 먹어치워서 황폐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처럼 이제 우리나라는 이런 황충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 중동 지역, 북아프리카 지역에는 이 황충의 떼로 인해서 이제 엄청난 피해가 지금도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걸 비유로 말씀을 하시면서 지구촌에 피할 수 없는 그 거대한 고통이 이제 인류를 덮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그냥 단순히 메뚜기 떼의 출현이라기보다는 이마에 입맞은 자와 입맞지 않은 자에 의해서 이 고통이 당하기도 하고 또 이 고통에서 보호받기도 한다는 말씀이거든요. 이것은 대단히 영적인 이야기고, 그리고 이 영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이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을 통해 붙드는 건 결국에는 어, 세상에 성공도 있고 실패한 사람도 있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 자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지만 마지막 시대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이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안 되고가 너무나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이 세상적인 관점에서 자기 자신과 또 주변인들을 보지 말고 주님의 관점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자기 자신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내가 정말 이마에 인 맞은 자인가? 나는 정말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앞에 드러나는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여러분이 고백하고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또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나의 가족들 중에 정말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 이마에 인을 맞고 있나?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과 동료들이 그 이마에 그 인이 있는가? 이 부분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는 어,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자녀들에 대한 상담을 많이 받습니다. 이번 주에도 정말 헌신적으로 아프리카에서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님 부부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들은 정말 너무 놀랍게 이 동부 아프리카에서 훌륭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두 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이 두 명의 아들들이 너무나 큰 상처를 받고 어릴 때 아프리카에 들어갔는데 그 아프리카에 있는 어, 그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지역에 있는 불량배들에게 권총 강도도 당하고 폭행도 당하고 말할 수 없는 그 어려움을 당하죠. 크나큰 상처를 입고 교회조차도 나가지 않고 지금 그 어떤 일도 하지 않는 그러한 심각한 지경에 이르는 두 아들의 얘기를 하면서 그 선교사님들 이 눈물 지으면서 덕이 되지 못하고 가족들은 전부 너는 너희들은 전부 예수 믿겠고 너희 좋은 거 아는데 자식들은 내팽개쳐놓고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것도 부끄럽고 또 자기 자신이 아이들을 제대로 챙기지 못한 죄책감도 있는 그 이야기를 저도 어제 그제 같이 들으면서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지금 충청도 어느 지역에 가 있는데 심방, 심방을 좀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다음 주 금요일에 서천에 심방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지점은, 기준은 그 이마에 입맞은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해서 이 내면의 고통이 자유를 얻게 되는데, 이 교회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 성도들조차도, 교인들조차도 그 내면의 고통을 이기지 못하는 힘겨워하고 있는 교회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아니 목회자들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이 직분을 얻은 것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찾아다녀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복음을 전하고 그 이마에 인을 칠 수 있는, 여러분, 이러한 열정적인 믿음이 우리 속에 필요한 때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 주변의 가족들과 친구들을 우린 찾아가야 됩니다. 누가 됐던 우리는 믿음의 도전을 갖고 그들을 찾아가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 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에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여러분, 이 기회를 꼭 제공해 줘야 됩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 그들이 생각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구 장 칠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 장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황충들은 그 고통을 주는, 너무나 작은데 그 작지만 그것이 물기만 하면 뭐 형용할 수 없는 고통에 시달려서 차라리 죽고 싶다 이럴 정도의 고통이 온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뭐, 뭐 전갈 같은 메뚜기겠습니까? 이건 영적인 얘기인 거죠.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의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 이유를 알 수 없는 공포, 이유를 알 수 없는 괴로움에 시달린다는 겁니다. <coughs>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전쟁을 위해 준비한 말들, 그것은 엄청난 세력이고 힘이고 무서운 공격력을 말하는 겁니다. 이 황충은 너무 작지만 사람들을 치명적으로 거의 죽음에까지 이르게 할 정도로 강력한 고통을 주는 아주 두려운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이 마치 전갈을 볼 때 느끼는 그런 느낌 같을 겁니다. 우리나라는 뭐 전갈이 없고 지네 같은 큰 지네 같은 것을 보면 공포감을 느끼는 것처럼, 그리고 끔찍함을 느끼는 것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끔찍한 고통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는 준비한 말들 갖고 그 머리에는 금과 같은, 금관을 쓴 게 아니라 금과 같은 관 같은 비슷한 걸 썼다. 그것은 능력입니다. 근데 그것은 참된 능력은 아니지만 적어도 금이라고 하는 것은 승리자가 쓰는 그 면류관인데, 근데 그런 비슷한 걸 썼다는 거예요. 그 말은 다른 게 아니라 그것은 강력한 힘인 겁니다. 그 능력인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한적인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머리에 금과 같은 것을 썼다는 얘기는 분명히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어서, 그래서 사람들을 너무나 고통스럽게 만드는 정복자처럼 권세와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엘서를 보게 되면, 요엘서 이제 여러분 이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짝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한 이십오 분 안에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 이 설교하는 것이 좀 제한적이긴 한데, 사실 구약 성경의 수많은 구절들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여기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어느 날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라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예언되어져 온 얘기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하고 아주 딱 맞아 떨어집니다. 아주 놀랄 정도로 솟아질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요엘서를 보게 되면 요엘은 마지막 시대에 거대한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여호와의 군대와 그렇지 않은 군대가 싸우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 요엘서를 보면 거기에 그 성도, 세상의 사람들이 고통을 주는 자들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요엘서 이 장 사 절의 말씀 간단히 좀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은 말 같다. 오늘날 여러분 말이 별로 없지만 고대 사회에서 말은요, 전쟁에 나가는 말은 공포 그 자체입니다. 아무도 못 이깁니다. 말들에게 온갖 이 철갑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말 갑옷 옆에는 칼날이 붙어 있습니다. 말 옆에 붙기만 하면 목이 잘라지고 팔이 잘려집니다. 날카롭고 단단한 칼들이 온몸에 붙어있는 갑옷을 입은 말들, 그 말 위에 갑옷을 입은 병사가 있는 모습을 상상하십시오. 그냥 스치기만 해도 죽음입니다. 그런 무서운 말이 같고 그 기병과 같다. 그 자체는 그냥 건드리면 죽음이 오게 되는 그 엄청난 두려움, 그 모습을 황충에 비유하고 있는 것은 누구도 못 이긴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코로나가 지금 어제 그제 제가 지난주 소식입니다. 중국 무한에서 또다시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코로나가 일어났다고 그럽니다. 이번에는 치명률이 칠십 퍼센트랍니다. 중국이 이거 이번에 제업 안 하면 정말 중국하고 완전히 끊어야 됩니다. 또 그게 일어났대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들은 우리가 앞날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정말 치명적인 고통을 주는 바이러스를 비롯한 보이지 않는 심리적인 고통까지 표현할 수 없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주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절망을 주는 그러한 고통이 세기 말에 아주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다시 요한계시록 구 장 칠 절로 다시 돌아가면 거기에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죠. 사람의 얼굴은 뭐죠? 그것은 지혜와 능력입니다. 얘는 힘도 좋고 얘는 정말 엄청난 공포감을 주고 능력이 있고 정복자 같은데, 근데 이, 이 벌레는 사람의 얼굴과 같이 지혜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해낼 수가 없는 황충이 사람들의 심령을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고통으로 이제 몰아넣게 된다는 것이 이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구 장 팔 절을 읽겠습니다. 구 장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머리털은 뭐죠? 이것은 매혹적인 겁니다. 성경에서 머리털, 여자의 머리털, 그것은 그것은 아주 매혹적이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고통이 그냥 단순히 공포로만 오는 게 아니라 미혹으로도 오는 거예요. 처음에 그것이 아름답고 맛있고 좋고 행복하고, 그러나 그 머리털과 같은 매혹적인 것, 그러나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은 고통이고 절망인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유혹에 넘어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 이빨은 사자 이빨같이 그야말로 엄청난 파괴력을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구절 우리 구 절을 또 읽겠습니다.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호심경은 철 흉갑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가슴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갑옷과 같은 것을 했는데 그것이 철로 되어 있는 호심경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어떻게 그것을 없애고 싶어도 없앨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철 호심경을 가지고 죽이고 싶어도 안 죽여요. 죽이고 싶은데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고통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공격을 해오는데 또 죽이는데 죽지 않아요. 그리고 또 그 날개들의 소리, 그 소리가 들리는데 그래서 마치, 마치 이 메뚜기 떼와 같은 그 공포스러운 소리인데, 뭐 우리가 잘 들어보지 어렵겠지만 그 수십만 수백만 수억만 수를 셀 수 없는 그 메뚜기들이 날아다니는 그 소리를 상상하시면 되는데, 그 소리는 마치 병거 마차죠. 전쟁용 마차와 그리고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가는 소리같이 요란하고 크고 공포스럽다는 거죠.
여러분, 그 두려움이, 그 소리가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십 절 구 장 십 절입니다. 시작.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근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원문을 이렇게 보면 거기에는 또 한 번 쉬고 아주 중요한 잠깐의 쉼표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 구절이 있는 것을 봐서는 십 절의 말씀은 이 사람들이 느끼게 되는 이 고통을 주게 되는 아주 중요한 지점을 말하는데, 거기서는 바로 전갈과 같은 꼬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냥 보기에는 그냥 벌레인데, 근데 자세히 보니까 뒤에 꼬리에 바로 살이, 침이 달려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꼬리에서 이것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전갈은 물리면 죽습니다. 전갈에 대해 전갈에 물렸을 때 고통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어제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이 전갈에 물리게 되면 거품을 물고 상상할 수 없는 고통에, 그리고 또 환청과 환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야말로 이제 사람이 피할 수 없는 이런 고통이에요. 이게 지구촌에 오게 된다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미 지난 어, 어제 그제 우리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구 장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구 장 사 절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특이합니다. 이 고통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보호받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마지막 날의 이 재앙들은 결국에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인 것 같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입니다. 이 고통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겐 제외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매개체로 하나님 아버지와 성도들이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오는 안정감과 거기에서 오는 기쁨과 거기에서 오는 자유가 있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평온합니다. 이 세상에 없는 평온과 기쁨이 있습니다. 절대로 평온할 수 없는 조건들, 절대로 기쁠 수 없는 환경들. 내 환경은 너무나 기쁠 수 없는 환경이고 조건이고 여건이고 누가 봐도 불행해 보일 만한 내 삶의 모습이고 내가 세상 앞에 보면 초라해 보일 수 있는데, 근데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과 딱 연결되니까 그 평온과 기쁨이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평화 기쁨이 여러분 수많은 그 고통 속에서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승리하며 여러분 자유자로서 여러분 기쁨을 누리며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딱 달라붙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평화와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이 예수 믿는 게 뭘까? 어느 날 부활절에 만세반석 위에 서신 예수님 이런 말씀을 들을 때 그게 뭘까? 베드로에게 난 네 위에 교회를 세울 거야. 베드로야, 네가 참 복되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말씀에 담겨진 의미는 뭐냐면 바로 당신 때문에 나와 하나님은 이제 온전히 하나가 됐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입니다. 잃어버렸던 실낙원, 쫓겨났던 그 낙원, 그러나 이제 당신 때문에 그 실낙원을 이제 회복할 수 있게 되는, 이제 낙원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길이 당신 때문에 열렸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입니다. 당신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기뻐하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정말 복이 있다. 내가 너 위에, 그것은 바로 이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말이 뭡니까? 음부의 권세는 지옥의 문입니다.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지옥의 문이 너를 삼키지 못할 것이다. 이게 정확한 직역입니다. 지옥이 너를 삼키지 못할 것이다. 지옥 같은 고통이 너를 침노하지 못할 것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나를 믿느냐? 그렇다면 내가 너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인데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지옥이 삼키지 못하는, 지옥의 고통이 삼키지 못하는 바로 그 교회의 권세가 될 거다. 여러분 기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돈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성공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람들에게 박수 받아서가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여러분은 하나가 됐습니다. 여러분이 잃어버렸던 낙원은 이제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은 완전히 주님에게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바로 반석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나를 구원하는 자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만이 유일한 구원자입니다라고 말한 이 고백이 여러분들을 반석 위에 세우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입맞지 않은 사람들이 느끼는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인맞게 되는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이마에 인을 받게 됐을 때 우리는 이 모든 고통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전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우리 종이장 같아요. 우리의 모습은 종이장 같아요. 사람들이 한마디 하면 흔들립니다. 통장 잔고가 있으면 흔들리고 통장 잔고가 없으면 흔들립니다.
사람들의 시선, 주변 사람들의 말, 이거에 막 흔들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흔들리던 이 종이가 반석 같은 바위 위에 딱 붙게 되면, 여러분, 조그만 바람에도 흘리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에게 딱 붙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딱 붙게 되면 폭풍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흔들리지만 만세반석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으면 여러분, 어떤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과 기쁨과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이것이 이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입 맞은 자는 이 모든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그러나 입 맞지 않는 사람들은 수많은 것들을 쫓아갔지만 흔들리고 불안감을 느끼고 공포를 느끼고 분노를 느끼고 짜증을 느끼고 절망을 느끼고, 그리고 여기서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날 수 없는 최악의 고통에 들어갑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러한 시대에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 근데 그 고통은 죽을 것 같은 고통, 이유를 알 수 없는 무력감, 고독감, 외로움, 여러분, 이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를 얻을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나 반대로 그렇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들을 살려야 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모인 이유고, 목사가 된 이유고, 장로가 된 이유고, 권사와 집사가 된 이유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통해 마지막 구원의 문이 열렸을 때 여러분, 그 구원의 문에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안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